아 이런 소리. 아, 어, 한 번, 아, good. 한 번 더. 시작. Good. 그대로, 그대로 시작.
불망초
Good. 이렇게 하품하면서 노래하잖아요. 숨이 되게 많이 딸릴 거예요. 예, 호흡을 많이 쓰기 때문에.
네.
예, 그거는 과정이에요. 근데 한 번 정도는 그 과정을 거쳐야 아, 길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.
음.
아, 그래서 시작. 그렇죠. 어. 그렇죠. 그걸 놓치면 안 돼요. 그거, 그 기억 꼭 하세요.
물망초
네?
강가를
더 당기고, good.
달게
그 계속 당기고.
오시는가.
Good. 물망초 꿈꾸 이러면서 내려오니까 편안하고 또 내려놓거든요.
네.
사람인지라. 어. 물망초 꿈꾸는 소리가 다소 깊어도 되니까 예, 계속 그거 올려놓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열어놓는 걸 놓치지 마세요.
강가를
네? 소리는 작아도 돼요. 예, 클 필요 없어요. 대신에 그 위치를 놓치면 안 돼요. 그대로.
어, 네.
바람, 바람 소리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람 위로 시작.
음.
그렇죠. Good.